하면 좀 큰일 날것 같은 건데 지금 괜찮아. 어있다다보 다음에 아 큰일 날거 같아. 오케이. 큰일. 아니 진짜 큰일 나다고 하지 마. 아에비뉴 약간 당분간 얼굴 못볼 수도 있는 그 정도. 에비뉴와 큰일 날거 같은데. 큰일 날거아ว่าไม่ได้เจอ일ันอีก자갈게요아ไม่เป็1 2 3. 뭐야? 아 너야. Oh, 진짜 딱 하려고 했는데 진짜 앞으로 못서먹해졌 없을 거예요 또 끼어버리면 진짜 딱 하려는데 내 몸이 막았어 나를 엄마 복어버리지않가다와 해야 하이비이야 저기다 내 머리는 하라 하라 하지 마 그래서 머리살야야 엄마는 살 일로와 넌 여러분 저도 우진형을 방금과 못 떠올 거 같아요. 어, 뭐, 뭐 우진형이 갑자기 막 여기서 막 갑자기 아 이렇게 하는. 미안하까 애기 보여주겠다 이게 갑자기. <laughs> <laughs> 그러니다 그 저도 보고 싶으니까 한번 보여줘. 에이, <laughs> <laughs> 거의 라면는데 <laughs> <애들, 진짜> <laughs> 형을 향해 달려와줘. 능성한. 형을 향해 달려와줘. 아, 되게 아, 좀 심해져. 윙을 한번 가볼까? 아니, 아까 어떻게 했냐면 머리는 하라 해가지고 하려고 하는데 몸이 방어해가지고 내가 이렇게. 됐었어 그래서 멍상. 자, 자, 네. 멍상. 내가 회상하라. 리내머 회상돼. 귀여워, 사랑. 애는 위험해. 귀여워, 애 귀여워. <laughs> <laughs> <아니, 근데, 웃음> <아니>, <laughs> 야, 우진이가 키엽다면 소리 질러 다진기가 하세요. 네, 그때. 괜찮네. 빨니 가. 아, 이거, 어머니가 저왔세요 왜냐면, 동현이가 그러니까 내일 생일이잖아요. 동현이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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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빨리 빨리. 빨리 빨리. 빨리 빨리. 빨리 빨리. 애교가 리 빨리. 네리빨상 빨리 빨리 가리 빨리 빨 세요 아니, 이냐고 너무 너무 고어나너 귀엽잖아, 나안 귀여워. 아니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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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 이거, 귀여워. 이거 해줘. 해줘. 이거, 이거. 이거 해줘. 아, 이렇게, 아, 아 어, 오케이. 마지막에, 여기 발을 모아서 이렇게 해야 돼. <목소리> <목소리> 아니면은, 두명다 하고 마지막에 시켜. 아니 어, 우리도 아, 왜? 두명콘탑 우리, 아, 우리, 우리 더 같이 할게. 할게. 아니 잠깐만. 아니 야 돼. 내가 먼저. 내가 먼저. 내 먼저. 이요브이드아이 하고 어이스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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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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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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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오. 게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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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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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

우리가 이런 걸 하고서 다음 곡을 생각을 해다그 너도 히트캥과 발이게 이게 <웃음> 긴, 반전 간전 배려야 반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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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이? 니가 학부인가에만 비슷학부인가